컨텐더 시리즈의 평균 계약자는 5경기 승자 중 3, 4명 수준. 이긴다면 높은 확률로 데이나의 마음을 사로잡을 가능성이 높다. 물론 DWCS를 통해 입성한다고 하더라도 성공을 보장해주지는 않지만 시리즈가 거듭될수록 성공 사례들이 늘고 있죠. 한편으론 그만큼 검증된 강자 유입이 많아질 거고 경쟁이 세지겠지만요. 딱 한 경기, 딱 한 경기를 통해 UFC 진출이 가능하기에 UFC를 목표로 하는 선수들에겐 어쩌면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기회죠. 이미 한번 WCS에 도전했던 윌 커리는 산토스에게 패하며 계약에 실패했지만 다시 한번 도전, 황인수와 대결합니다. 27살 젊은 파이터는 191cm 키를 가진 좋은 피지컬과 수준급 그라운드 실력을 가지고 있고 웰터급 스타 이안 게리를 연상케 하는 똘끼도 가지고 있죠. 좋은 피지컬을 가진 젊은 파이터가 경험을 쌓았을 땐 얼마나 무서운 선수로 성장하는지는 우리는 많은 선수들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황인수전이 그 시작일지도 모르죠. 타격은 거의 실력차가 없다고 보고 체력, 그라운드, 신체 조건, 경험은 윌 커리가 위로 보입니다. 황인수는 중간에 공백기와 외국 선수들과 경기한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 나이가 더 많지만 경험에서도 밀린다고 하겠다. 공백기 이후 복귀한 황인수는 화끈한 타격가에서 안정적인 경기를 펼치는 스타일로 바뀌었고 판정 경기가 많아지고 있다. 화끈한 경기를 선호하는 데이나 성향상 경기에서 이긴다 하더라도 진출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하겠다. 결국 승리뿐만 아니라 데이나의 눈도장을 받기 위해선 최근 경기 스타일을 버리고 과거 스타일로 바꾸어야 가능성이 조금 높아지겠죠. 물론 이긴다는 가정하에 승리해야 기회도 생기는 거라 스타일을 다시 과거로 바꾸는 건 희박해 보이고 전략적인 아웃파이팅으로 판정을 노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황인수가 데이나에게 선택받을 가능성은 두 가지 옵션으로 볼 수 있다. 첫 번째, 윌 커리가 황인수를 얕잡아 볼 가능성. 윌 커리가 자신감이 넘치고 황인수를 얕잡아 보면서 무식하게 들이대다 한방 걸릴 가능성이 존재하죠. 마치 황인수의 첫 번째 패배처럼. 두 번째 가능성, 좀비와 데이나의 관계. 두 사람이 좋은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좀비의 추천으로 황인수가 WCS에 참가하는 만큼 어떤 식으로든지 이기기만 한다면 계약할 가능성이 존재하죠. 말 그대로 좀비와 협력 관계를 위해 두 가지 가능성이 존재하고 한두 가지 변수를 생각한다면 황인수의 UFC 진출 확률은 30% 정도라고 하겠다.